파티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콩가루 파티. <laughs> 일부러 카멜리아를 방랑자와 파수인 사이에 두어 갈등이 더 심화될 수 있게 조정하였습니다. 미친 새끼.
미친 새끼. 난 좋은데?
안녕하세요, 관종대왕이다 이 말이야. 오늘은 카멜리아가 나온 날입니다. 카멜리아는 딱 생긴 것만 봐도 불륜녀, 얀데레, 지뢰녀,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불명예스러운 수식어를 달고 있는데요. 이런 이미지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요를 자랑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만큼 다양한 취향이 존재한다는 거겠죠. 저는 물론 순애파라 정실 파수인 이외엔 눈에 안 들어오지만 일단은 유튜버라는 직책에 따라서 예쁜 여캐는 뽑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유튜버 협회에서 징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우선 접속하니 업데이트 직후라 그런지 수많은 알림이 뜹니다. 이벤트 탭에 들어가 보니 뭐가 많네요. 스즈메도 돌아온 것 같고요. 뭐 이런 이벤트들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일단 오늘 나온 카멜리아부터 보도록 합시다. 오우야, 미쳤군요 정말. 이미 피브이로 미리 감상하기는 했지만 다시 봐도 엄청난 일러스트입니다. 극성 순애파인 저도 흔들릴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우선 거두절미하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캐릭터 일 돌 그리고 전무까지입니다. 스택은 삼십사 스택 쌓여있고요. 저번에 파수인을 뽑았으니 픽돌이 날 확률도 있군요. 하지만 카멜리아는 파수인을 제치고 방랑자를 쟁취하고 싶어하는 여자, 절대 픽돌 나지 않을 거라는 게 불륜계의 정설입니다. 결국 얼마나 빨리 나오느냐가 관건이죠. 에이 십팔, 에헤이 핫차, 칠십사 스택 만에 나왔군요. 정말 기분이 더럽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우리 고객님, 오늘은 어떤 정보가 필요하실까요?
안 좋은 기분을 더 배로 안 좋게 만드는군요. 이 녀석이 카멜리아와 같은 검은 해안 소속이라니. 아이고 양양이도 나왔군요. 어디 정실 싸움에 한물간 녀석이 눈치 없게 꼽사리를 낍니까? 넌 신운이라서 정실에서 퇴출당했다는 게 정말이었나 보군요. 그래서 오성은 과연? 아 영차 좋았어! 역시 불륜녀라서 정실 포지션을 강탈하기 위해 픽돌이 나지 않는다는 저의 이론은 틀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등장할 때부터 촉수물을 보여주다니 방랑자가 이런 쪽 취향이었다면 여러모로 위험한 게임이 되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아무튼 카멜리아 명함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전무를 뽑아보도록 하죠. 스택은 단 칠 스택뿐이군요. 아 제발 쿠로게임즈 빡규 드세요. 사실 사랑합니다 쿠로게임즈. 무기는 픽돌이 없죠. 그게 명조의 사랑스러운 점입니다. 자, 보세요. 이 아름다운 자태. 마치 촉수 아니 덩굴이 감싸고 있는 듯한 검입니다. 그럼 촉수의 기운을 받아 이대로 일 돌까지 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형님 제발. 할머니 저 배 안 고픈데 왜 고봉밥으로 주시나요? 고봉밥인 만큼 픽돌은 아닐 거라 믿습니다. 사랑해요 크로 할머니. 배는 터질 것 같지만 그래도 맛은 있네요. 아무튼 뽑았으니까 바로 키워줍니다.
구십 레벨 빠르게 키워주고 무기도 바로바로 올려줍니다. 아, 근데 재료가 부족하군요. 바로 파밍 들어가도록 하죠. 개사기 상류어로 궁 한번 박으면 바로 삭제됩니다. 빠르게 끝내고 보상을 받아줍시다. 아, 뭐야 이 깜짝이야. 아, 그러고 보니 이번에 새로 생긴 시스템 두 배 보상 받기가 있었군요. 원래 십 분이면 하던 숙제를 이제 오 분 안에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바로 무기도 구십 레벨 찍어주시고요. 대충 에코까지 맞춰주니 이 정도 스펙이군요. 일단 캐릭터를 써보기 전에 외모부터 봐야 합니다. 왜냐면 이런 서브컬처 게임에선 외모 또한 성능이기 때문이죠. 아니, 오직 외모만이 성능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카멜리아는 흰머리에 검색 브릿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중간중간 빨간 머리로 염색하긴 하지만 일단은 이 흰머리가 기본 폼이라고 보시면 되겠군요. 옷은 가난한 건지 유행하는 스타일인 건지 반은 찢어져 있고요. 덕분에 감사하긴 합니다. 중요 포인트는 하의입니다. 한쪽은 맨다리고 한쪽은 스타킹인데 맨다리파와 스타킹파를 모두 잡은 밸런스가 좋은 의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스타킹은 유광에 약간의 시스루가 표현되어 있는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서 사람들이 미치는 거거든요. 등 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머리인지 덩굴인지 먼지가 나선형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가슴 쪽에 성언이 있고 그 성언 위로 꽃이 자랄락말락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스마술을 쓸 수 있다는 어필이겠군요. 아무튼 제일 중요한 외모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캐릭터 스킬에 대해서 살펴보러 가도록 하죠. 명조는 은근히 튜토리얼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스킬이 죄다 비문학으로 되어 있어서 어지간히 글 읽는 거 좋아하는 게 아닌 이상 그냥 보고 익히는 게 더 빠를 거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게 평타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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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気持ち, 어, yeah.
어우 야 미친. <laughs> 카멜리아는 몸이 굉장히 유연하군요. 이건 강공격입니다.
어, 아이쿠,
방금 전에 어마무시한 걸 봐서 그런지 이건 별로 감흥이 없네요. 이건 도약 공격입니다.
아이쿠 머리야, 아야, 오,
촉수로 내려 찍는군요. 이건 공명 스킬입니다. 쓰고 나면 머리가 빨개지고 제 마음도 빨개집니다. 이 상태로 공명 스킬을 한 번 더 쓰면 머리가 다시 하얘집니다. 벌써 끝내기엔 좀 아쉽네요. 아쉬우니까 한 번 더 에스엠 모드, 아, 아니 덩굴 모드로 진입해서 공격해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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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 아, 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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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이때 공격을 길게 누르면 더 오랫동안 돌게 되는군요.
어, 아, 어, 아, 믹서기, 아.
에너지가 풀릴 때 공명 스킬을 쓰면은 꽃이 폭발합니다. 그러면서 가슴에 꽃이 이분하게 익습니다. 이건 뭐 다들 많이 보셨던 스마술이고요. 와, 근데 진짜 정말 역대급으로 예쁜 컷신이군요. 그래서 이렇게 카멜리아 튜토리얼을 진행한 소감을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순애물이 취향인 거 아니었냐고요? 닥쳐라 먹을. 어디까지나 현실에서 취향이 순애물일 뿐 게임 애니메이션의 취향은 별개라고 볼 수 있다. 그렇게 좁아터진 마인드로 서브컬처를 즐기려 하다니 어리석고 딱한 자로구나. 그나저나 픽돌 한번 안 나는 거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불륜하려고 픽돌 안 난다는 논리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아무튼 야무지게 이 돌까지 찍어줍니다. 돌파 특성은 뭐 세지는 거겠죠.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당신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전 타임입니다. 바로 역경의 탑 조져줍니다. 마침 인멸 피해 보너스 접대도 하고 있군요. 파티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콩가루 파티. <laughs> 일부러 카멜리아를 방랑자와 파수인 사이에 두어 갈등이 더 심화될 수 있게 조정하였습니다.
미친 새끼.
미친 새끼.
난 좋은데? 그럼 콩가루 파티 Let's get it. 일단 정실과 함께 구입한 부동산이 있습니다. 평수로 보니 대충 삼사십 평 정도 되는 것 같군요. 부인이 집을 나간 사이 몰래 집으로 들어오는 불륜녀입니다. 조명도 보랏빛으로 바뀌었네요. 무슨 속셈인 걸까요? 집에 기르던 강아지가 낯선 사람을 보고 짖어봅니다.
몽몽몽.
하지만 굴하지 않고 일어나는 불륜녀. 멍멍이를 처리하고 방랑자가 오길 기다리죠. 아, 죄송합니다. 그만할게요. 와, 데미지 무슨 일이야? 지금 보니까 공명회로 터뜨리는 게 메인인 것 같더라고요. 스마술도 팔십만 정도인데 이거는 이십오만에서 삼십오만이 뜨더라고요. 확실히 카멜리아라는 캐릭터는 스킬이 엄청 화려하네요. 물론 명조의 다른 캐릭터들도 꽤나 화려한 편입니다만 카멜리아는 색감이 붉은 색감이라서 그런지 더욱 화려하게 느껴지네요. 아니, 방금 그게 패링이 된다고? 기염도 날먹이라고 생각했는데 카멜리아도 상당히 날먹 패링이군요. 그냥 돌면 패링이라니 너무 쉽잖아요. 기염은 공명 해방이라도 써야 되는데 말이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탈.
근데 매번 명조가 내는 캐릭터들은 고트의 고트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컨셉도 좋은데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그래픽인 것 같네요. 모션도 뭐 하나 어색한 거 없이 깔끔하고 타격감도 좋고 캐릭터 모델링도 너무 예쁘고요. 덕분에 눈이 높아져서 큰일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카멜리아도 사실 캐릭터만 보면 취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냥 써보니까 뽑고 싶다는 마음이 확 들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카멜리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내 마음속 one pick은 파수인입니다. 절대로 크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재차 말씀드리지만 저는 순애물이 좋아요. 그리고 이건 그냥 안 뽑은 분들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건데 카멜리아는 해당 모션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고 이 상태로 각도 내려도 안 투명해집니다. 뭐 그렇다고요. 안 뽑으려면 안 뽑으셔도 된다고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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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